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는 이동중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또 세상으로 보내받은 교회가 이 세상을 지나가게 되면서 마지막으로 도착하게 될 그 종착지가 어디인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사진이 필요합니다. 이 첫 번째 사진은 십팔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의 그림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이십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노아의 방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이십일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세례받은 성도들입니다. 이 세 가지 사진, 즉 그리스도, 그리고 노아의 방주, 그리고 교회의 세례, 이 세 가지 사진을 펼쳐놓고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그리스도의 삶을 쫓아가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승천하셔서 하늘에 오르셨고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이 세상을 지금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 두 번째에 이십 절에 나오는 노아의 방주는 어떻습니까? 노아를 통해서 방주가 만들어졌고 그 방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신 그 홍수 가운데서 노아의 가족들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례는 어떻습니까? 세례 장면을 우리에게 지금 두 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육의 더러운 것을 벗는 것이고 또 하나는 선한 양심의 간구로 하나님을 향하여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진의 가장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시작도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마지막 이십이 절도 그리스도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셨다는 사실이 가장 중심적인 줄기이고 그 줄기 사이에 노아의 홍수 그리고 방주 이야기 그리고 교회의 세례 이야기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구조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늘에 오르신 그 여정을 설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여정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무엇인지 알려면 반드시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성도인 내가 누구인지 또한 이 세상에서 어떻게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지 알려면 반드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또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요즘과 같이 이 교회가 방향을 잃고 이 세상에서 헤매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그리스도의 길을 모르기 때문은 아닙니다. 이미 그 그리스도께 걸으셨던 그 길을 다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 길을 알고 있지만 그 길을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가 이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 뭐 세상이 말하는 성장주의 또 이 자본주의에 입각해서 사람들을 막 불러 모으기 위한 마케팅 같은 막 전략으로 나가기 때문에 지금 교회가 교회로서의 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과 구별된 길을 가야 하는데 이 세상의 길로 지금 질주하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교회로 구별해서 부르신 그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셨던 그 선한 양심의 길을 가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대하지 않고 선을 행함으로 보여주신 그 선한 양심의 길을 가라고, 그 길을 쫓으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 속에서 교회가 교회되기 위한 베드로의 해법입니다. 근데 갑자기 이십 절에서 이 노아의 방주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본문은 우리를 좀 당황하게 만듭니다. 어떤 맥락으로 갑자기 노아의 방주의 이야기가 나왔는지 우리는 의아해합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왜 갑자기 노아의 방주 얘기를 꺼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십팔 절 끝의 말씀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십팔 절 하반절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노아의 방주를 이곳에서 언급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구원이란 바로 노아의 방주가 움직이듯이 구원은 이동 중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로 이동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가는 이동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말하고 있는 노아의 방주는 물의 심판 가운데서 노아의 방주가 이 마른 땅인 아라랏 산으로 이동한 사건입니다. 또 이십일 절에 교회가 받는 세례는 육의 더러운 것으로 버리는 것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 오르신 것을 통하여서 교회도 결국에는 그리스도로 계신 보좌로 나아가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종합하면 우리가 받은 구원받은 삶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정착하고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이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구 절에 보면 신약 성경에서 가장 논란이 많고 해석하기 어려운 말씀이 등장합니다. 다 함께 우리 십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옥에 가서 영들에게 선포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약 성경, 구약 성경 통틀어서 가장 난해한 구절로 뽑힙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은 아주 놀라운 말씀이요, 동시에 신약 성경 가운데서도 어느 곳보다도 모호한 말씀이다. 그래서 나는 베드로가 뜻한 바를 확신 있게 알지 못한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말씀은 난제 중에 난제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맥락을 통해서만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이 말씀만 딱 떼어서 읽으면 안 되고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서도 가운데서 이 말씀을 해석해야 합니다. 먼저 이 말씀은, 이 난제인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의 가장 중심된 주제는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어봐서 아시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흐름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선한 양심으로 이동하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적지인 하늘나라에 대한 진술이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본문의 맥락 안에서 이 말씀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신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아주 분분합니다. 그것을 우리 제가 다 말씀드릴 수가 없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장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해석은 이렇습니다. 십구 절에 가서 십구 절에서 영으로 가서 할 때 이 간다라는 것은 지옥으로 내려갔다는 그것보다도 이십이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하늘에 오르사라는 문맥에 맞게서 맞게 해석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지옥을 그리스도께서 거쳐 가시는 과정으로 지금 보는 것이 좋다는 해석입니다. 그리고 옥에 있는 영들이란 무엇을 두고 하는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옥에 가두신 불순종한 천사들을 말하는 겁니다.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는 것은 복음을 선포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복음은 죽은 자에게 선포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오직 살아있는 자들에게만 전파가 됩니다. 죽음 뒤에는 여러분 심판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는 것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타락한 천사들은 물론 사탄과 사망과 모든 악한 세력에 대해서 내가 승리했다, 이 사실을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사명은 더욱더 분명하죠. 죽은 자들이 아닌 산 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입니다. 잘 나가는 기업처럼 세상에 성공하는 교회, 남보다 더 크게 성장하는 교회가, 교회가 교회의 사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악을 악으로 대하지 않고 선을 행함으로써 이 땅에서 건너야 할 홍해를 건너고 이 거친 광야를 지나가는 것, 그리고 산소망으로 저 멀리 보이는 하늘나라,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신 하늘 보좌로 교회는 계속해서 전진하고 이동해야 합니다. 노아의 방주의 사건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홍수를 통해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물은 심판의 도구이면서도 동시에 이 노아의 방주를 아라랏산으로 이동하게 하는 구원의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방주의 마지막이 아라랏산의 도착, 종착지이듯이 우리 교회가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는 이 땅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계신 하늘 보좌가 바로 우리 교회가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계속해서 그것을 향해 이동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뒤에 나온 또 한 가지 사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세례가, 세례에 대해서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베드로가 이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이 세례란 무엇입니까? 베드로는 이 물에 대한 세례를 언급하면서 세례는 한 번 받고 마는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노아의 방주가 물 위에 떠서 결국 아라랏산으로 가는 것처럼 세례 또한 새 땅, 새 하늘과, 새 하늘과 새 땅으로 가는 하나의 긴 여정으로 이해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그리스도의 세례를 이 말씀과 연결하면 어떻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죄 사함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에 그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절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저 구원을 받은, 구원을 받은 티켓을 뭐 장롱 저 깊은 곳에 보관해 놓는 것이 아닙니다. 노아의 방주와 연결해서 말씀드리자면, 만약에 구원의 방주에 올라탔는데 그 방주가 아무데도 이르지 않고 계속해서 방향과 목적을 잃은 채 계속 둥둥 떠 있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그 노아의 방주는 구원의, 구원이 아니라 아마 저주일 것입니다. 그러나 방주는 결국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말하고자 하는 세례는 한 번 구원받은 이 구원의 은혜를 어떤 하나의 티켓을 소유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방주가 물 위에 떠서 죄에, 죄에 대한 심판의 홍수를 피하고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찾아가는 긴 여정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아의 방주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 또 그리스도의 어떤 십자가 구원 사건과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예전에 주일학교에서 어린아이들에게 노아의 방주의 그림을 보여주면서 그 방주에 올라타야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약간 지금 초점을 다르게 하고 있는 겁니다. 노아의 방주에 올라타는 것은 구원에 있어서 이 본질은 같지만 베드로는 그것보다 이 노아의 방주의 이 방향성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십일 절의 마지막 부분, 부분입니다. 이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이렇게 지금 개역 개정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예전에 사용했던 개역 한글을 보면 번역이 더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이렇게 번역합니다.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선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이 교회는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나아가는 노아의 방주의 이동과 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악한 영들에게 승리를 선포하시고 하늘에 오르신 그리스도의 여정과도 일맥상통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례란 죄에서 용서함 받는 것으로 끝이 나면 안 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은 것이 끝이 아니라 이제는 선한 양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세상의 악에 대해 선을 행하고 불의한 고난을 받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랬던 것처럼 십자가의 길을 걷는 긴 여정까지가 바로 베드로가 강조하고자 하는 세례의 모습입니다. 선한 양심이란 바로 회복된 양심입니다. 구원을 입은 새롭게 회복된 양심이 바로 선한 양심입니다. 교회를 욕하는 자들이 하는 악한 말을 또 비방하는 말을 막고 그들을 도리어 부끄럽게 만드는 선한 행실이 바로 성도가 거듭나고 거듭난 회복된 양심인 것입니다. 바로 그 양심의 길이 그리스도의 길이며 이 세상을 지나가며 이동하는 이 교회의 길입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 마지막 우리가 맞게 되는 그 영광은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는 영광입니다. 노아의 방주가 홍수의 심판을 견뎌내고 드디어 마른 땅을 밟았을 때 그 기쁨을 감히 우리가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음 가운데 부활하셔서 모든 악한 영들의 권세를 제압하시고 드디어 하늘나라에 오르셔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았을 때 그 영광은 여러분 어떠했겠습니까? 그렇다면 교회가 마지막 종착하게 될 그 하늘나라의 영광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의 순례의 길이 무엇보다 가슴 벅찬 환희의 발걸음이 아니겠습니까? 그 발걸음의 가장 핵심이 바로 선한 양심입니다. 베드로가 말하는 이 선한 양심에 대해서 바울은 이것을 믿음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이것을 행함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므로 선한 양심이란 세상을 지나 하늘에 이르게 하는 믿음의 동력이고 믿음의 수단이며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의 순례 여정을 지나면서 선한 양심으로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믿음이 없는 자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고 욕을 욕으로 갚는다면 우리는 선한 양심이 없을 뿐더러 믿음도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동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동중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여정 그대로 우리는 움직여야 합니다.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 베드로는 노아의 방주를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이 땅에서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이 넘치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이동해야 함을 말하기 위해서 이 노아의 방주를 꺼낸 겁니다. 또한 베드로는 세례를 말하면서 세례가 구원받은 티켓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멈추는 그 사, 것이 거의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방향성에 초점을 두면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이동 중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의 순례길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어디까지 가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앉아 계신 그 하늘 보좌까지 우리는 바라보면서 그것을 향해 계속해서 순례 여정을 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라는 말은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교회는 여기가 좋사오니가 아니라 저 하늘나라, 하나님의 영원한 임재가 있는 그 하늘 보좌가 가장 좋은 곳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순례 여정의 종착지면서 소망이기 때문에 교회는 이 세상에서 안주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늘 나라를 향하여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이동하는 그 구원의 여정을 걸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복되고 환희에 찬 발걸음으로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 나라 순례 여정을 걸어가는 내 자신과 우리 한인 제일 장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걷고 있는 이 발걸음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혹시 썩어진 세상 가운데 여기가 좋사오냐며 멈춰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한인제일장로교회는 지금 계속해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면서 계속해서 이동 중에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길로 우리들은 걸어가야 합니다. 그냥 무작정 걷는 것이 아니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세상이 이해할 수 있는 선한 행실로 그들과 소통하면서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여기가 좋사오니가 아니라 우리가 종착해야 할 그 하나님의 보좌까지 우리는 긴 호흡을 가지고 우리는 여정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내 자신과 교회가 움직이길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사명을 가지고 선한 양심과 선한 행동으로 왕성하게 움직이고 이동하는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